네, 이제 슬슬 일교차에 주의해야 되는 그런 날씨가 찾아오고 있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한낮엔 덥겠습니다. 지금 이 시각 서울 기온은 이십일 점 삼 도, 울산이 이십일 점 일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. 한낮에는 서울 기온이 이십팔 도, 울산은 삼십 도까지 올라서 더워지겠습니다. 이럴 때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. 얇은 카디건이라도 하나 챙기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작은 우산도 하나 챙기셔야겠습니다. 오늘 비가 조금 내리겠는데요. 경기 남부를 비롯한 중부와 일부 경북, 호남 지방에 내리겠습니다. 낮까지 오겠고요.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예상됩니다. 이렇게 비 소식이 있어도 오늘 구름 사이사이로 밝은 햇살이 비추겠고요. 또 태풍이 지나고 난 뒤라 공기도 무척 깨끗하겠습니다. 현재 위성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대체로 맑은 곳이 많지만 군데군데 구름이 끼어 있고 일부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. 기온은 이 시각 서울이 이십일 점 삼 도, 대구 이십 점 삼 도, 전주와 광주 이십일 도 선 가리키고 있고요. 한낮에는 서울 기온이 이십팔 도, 대구 이십구 도, 울산과 강릉은 삼십 도까지 올라서 어제와 비슷하거나 약간 더 높겠습니다. 한편 동해상에 아직도 풍랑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오늘 오전까지 동해상에서 물결이 최고 오 미터로 일다가 오후부터 잠잠해지겠습니다. 당분간 오늘처럼 아침과 낮 기온차가 크겠고요. 내일과 일요일 남부지방에 비 소식 전해지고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